반가워요. 이번에는 암 니팅 강아지 방석 만들기를 해볼게요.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 기억나요? 그 후속편입니다. 준비물은 자이언트 얀 두 볼과 가위입니다. 카롱이에게 간식을 주면 늘 방석에 가져가서 먹곤 하는데요. 그래서 방석을 자주 세탁해주는 편이에요. 세탁기나 건조기에 슝 넣어도 문제없어서 관리도 편하답니다. 자, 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자이언트 얀의 빵끈을 풀어주세요. 그리고 실의 겉감을 이렇게 쏙 뒤집어서 안에 든 필링이 보이게 해주세요. 그럼 가위로 필링을 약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세요. 뒤집어 놓았던 겉감을 다시 펴고 이 겉감 부분을 묶어주시면 됩니다. 안에 필링을 제거한 상태라 잘 묶일 거예요. 꼭꼭 묶어주시면 이 자이언트 얀으로 작업할 준비 완료! 팔에 실을 감아 매직링을 만들고 왼손으로 이 링을 잘 잡은 상태로 오른손이 바늘 역할이 되어서 뜨개질을 할 거예요. 링 안에 손을 넣고 실을 가져와 사슬 한 코로 기둥코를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이 링을 감싸면서 짧은뜨기를 여섯 코 해주세요. 짧은뜨기는 링 안에 손을 넣어 실을 가져와 손목에 걸어줍니다. 그럼 손목에 두 개의 고리가 걸려있게 돼요. 그럼 뒤에서 실을 한 번 더 가져와서 이 두 개의 고리를 한 번에 빼주세요. 짧은뜨기 한 코를 했습니다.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짧은뜨기를 총 여섯 개 해주세요.
여섯 개를 다 하면 첫 번째 코에 손을 쑥 넣어서 빼뜨기 해줄 거예요. 빼뜨기는 뒤에 있는 실을 걸어 손목에 걸려있던 고리까지 한 번에 빼주시는 게 빼뜨기입니다. 자, 그럼 바로 사슬 한 코로 기둥코를 만들어 이 단을 시작할 준비를 할게요. 두 번째 단은요, 각 코마다 짧은뜨기를 두 번씩 해서 총 열두 코로 코를 늘려줄 거예요. 기둥이 있는 코에 먼저 두 코를 해주고요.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한 코 더. 이런 식으로 각 코마다 짧은뜨기를 두 개씩 만들어주세요.
마지막 열두 번째 코까지 다 하고 나면 역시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슬 한 코로 기둥코로 또 만들고 세 번째 단을 뜰 준비를 할게요. 이번에는 짧은뜨기 한 코, 짧은뜨기 두 코, 요 과정을 여섯 번 반복해 줄 건데요. 첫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고 그리고 옆 코로 넘어가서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두 코를 만들어주세요. 그렇게 해서 세 번째 단은 총 열여덟 코로 늘어나게 됩니다. 카롱이는 몸무게가 사 킬로그램 정도 나가거든요. 지금 이렇게 세 번째 단까지 넓혔을 때 이 정도 사이즈면 카롱이 몸을 딱 감쌀 정도의 방석이 돼요. 만약에 음, 본인의 멍멍이가 좀 더 몸집이 크다 싶으면 네 번째 단까지 넓힌 후에 벽을 세워주시면 돼요. 네 번째 단은요, 우리 세 번째 단에서 짧은뜨기 하나 하고 그 옆에 한 칸에 두 코로 늘렸잖아요. 이거를 짧은뜨기 한 칸 넘어가서 또 짧은뜨기 하나, 또 넘어가서 이번에 짧은뜨기 두 개, 요 과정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총 네 번째 단은 스물네 코가 될 거예요.
열여덟 코를 다 만든 후엔 역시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저는 사 단에서 바로 벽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그럼 더 이상 늘리지 않고 각 코마다 짧은뜨기를 하나씩 해주시면 돼요. 열심히 뜨다 보면 실이 벌써 모자라는 타이밍이 와요. 그러면 처음과 똑같이 실의 필링을 십오 센티미터 정도 제거해 주시고 새 실도 가져와서 똑같이 속에 필링을 제거해 주세요. 그리고 이 실들을 서로 묶어 연결해 줄 건데요. 새 실을 이 전 실에 한번 매듭지어 묶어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 전 실을 새 실에 매듭지어 묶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매듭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실을 서로 잡아서 당겨주세요. 그럼 그 매듭이 서로 딱 붙어 있게 돼요. 그 다음은 자투리 실은 잘라주시고 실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계속해서 뜨개질을 이어가 볼까요? 그리고 역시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하며 네 번째 단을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옆모습을 보면 이렇게 약간 바구니 같은 모양이 됐죠? 그럼 이쯤에서 살포시 사이즈 체크를 한번 해볼까요? 사이즈 체크에 도움 주실 마카롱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음, 아주 만족스러워하는 눈빛인걸요? 그럼 오늘도 수고해주신 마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리 이 마 선생님은요, 몸을 편안하게 감싸면서도 이 턱을 기댈 수 있는 디자인을 선호하셔서 이 다음 단은 그 디자인에 맞춰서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총 열여덟 코 중에 여덟 코는 조금 낮게, 열 코는 살짝 높게 떠서 앞부분은 턱을 기댈 수 있고 뒷부분은 몸을 감싸는 형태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짧은뜨기를 네 코 해주세요. 이 짧은뜨기가 살짝 높은 부분이 될 거예요. 짧은뜨기 네 코를 했으면 바로 옆 코부터는 빼뜨기를 여덟 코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어, 낮은 부분이 필요 없다면 짧은뜨기로 다 해주셔도 상관없고요. 높은 부분이 필요 없다면 빼뜨기로 전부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본인의 멍멍이의 기호에 따라 만들어주시면 돼요.
빼뜨기 여덟 코를 한 후에는요, 바로 옆 칸에 한 번 더 빼뜨기 하고 바로 사슬 한 코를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이제 이 다음부터 마지막까지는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짧은뜨기까지 다 했으면 첫 번째 코에 빼뜨기하며 다섯 번째 단을 마무리해주세요. 이제 완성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실을 적당히 남기고 잘라주시면 되고요. 삼 단까지 늘리고 두 개의 단을 벽으로 세웠을 때 남은 실은 이 정도입니다. 제가 만들어 보니까 사 단까지 넓히고 오 단, 육 단을 벽으로 세웠을 때 자이언트얀 두 볼을 다 썼던 것 같아요. 자, 그럼 방석을 뒤집고 매직링을 하고 남은 꽁지실을 정리해 볼까요? 이 꽁지실을 매듭 지은 후에 남은 자투리 부분은 이 링 안에 쑥 쑤셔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방석을 뒤집고 이번에는 요 긴 남은 실을 정리해 볼 텐데요. 이 끝 꽁지실을 잡고 가까운 코에 넣어 방석 바깥쪽으로 이 짜투리 실을 빼주세요. 끝 꽁지실도 필링을 제거하고 매듭을 지어주세요. 그리고는 방석의 옆면에 꽁지실을 요리조리 숨겨주시면 됩니다. 간혹 세탁하고 건조기 돌리면 이 꽁지실이 삐쪽 튀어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럼 그때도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요리조리 숨겨주시면 됩니다.
아까 안으로 쑥 넣었던 요 꽁지실도 요리조리 숨겨줄게요. 그리고 방석을 안과 밖이 바뀌도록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손으로 잘 만져주면서 방석의 모양을 잡아줍니다. 완성입니다. 앞에는 이렇게 낮고 뒤는 앞보다 살짝 높은 모양이에요. 우리 마 선생님께서 최종 확인차 와주셨습니다. 오, 바로 턱을 괴는 걸 보니 높이가 썩 마음에 드셨나 봅니다. 몸을 포근히 감싸주는 견체공학적 디자인. 오, 입이 찢어져라 하품을 하는 마 선생님을 보니 이번 방석 만들기 대성공인 것 같죠? <laughs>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 또 만나요.